저희 피노스토리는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창의적 기술로 인류 안전에 기여한다는 모토를 가지고 2018년 말에 설립한 벤처기업입니다. 소재, 공학, IT, 디자인 및 특허 법무 등 각 분야 전문가들이 연구개발과 주주로 참여함으로써 차별화된 기술을 개발하고 양산화 시점 조절이 가능한 시스템을 갖춘 기업이었기에 신속하게 사업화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세이프티실은 한 개의 제품에 4가지 기능을 넣은 휴대용 개인 구난 키트입니다. 소재 융합 기술, 스마트 디자인으로 완성된 키트 하나로 안전을 휴대할 수 있도록 한 것인데요. 먼저 화재 상황에서 발생하는 유독가스를 10분간 막아주는 고기능 제연 마스크가 들어있습니다. 강화 유리를 손쉽게 파괴하고 탈출할 수 있도록 비상용 탈출용 망치, 차량 사고 시 벨트를 안전하게 커팅하는 안전 커터를 구비해 놓았고요. 마지막으로 사고 시 사고 위치와 사고 현장 이미지를 전송하고 대신 신고가 가능한 IoT 응용 기술이 접목되어 있습니다. 저희 피노스토리는 소재, 공학, 디자인, IoT 기반 기술을 바탕으로 재난 상황에서 개인의 생명을 구할 기술을 개발하는 Save Your Life, 즉 실테크 전문 기업입니다. 기술이 강점인 본사는 실 기술을 기반으로 지속적인 미래 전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금속과 바이러스를 걸러주는 휴대용 정수기 필터 소재 기술, 개인의 정신건강을 관리해주는 IoT 센서 기술 개발 등 혁신적인 기술 개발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강소기업으로 거듭나겠습니다.